이 시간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평안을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둠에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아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주께 맡겨라.
주께 맡겨라.
아멘. 슬플 때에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주님의 얼굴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
위로의 주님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아멘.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바라보아라.
주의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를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니
눈을 들어
눈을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아멘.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한다는 사실 여러분 힘이 되십니까? 그, 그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을 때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이 마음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아멘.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지치면, 당신이 지쳐서 찬송할 수 없고 찬송할 수 없고 눈물이 눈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주님은 우리 연약한
마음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아멘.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이 명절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고 또 가족들과 함께 기쁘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찬양을 통해 열려진 심령 가운데에 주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사람의 말이 아닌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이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사탄 마귀 틈타지 않게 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온전히 우리 주님께만 집중하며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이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설 명절인 오늘 우리가 영상으로 가족들과 함께 예배하기를 원하는데요. 풍성하고 행복한 명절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이 예배가 함께 주님을 섬기고 있는 우리 교회 가족들에게는 은혜와 기쁨이 넘쳐지는 예배로 드려지고, 혹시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계신다면 그 심령 가운데에 주님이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예배로 주님 앞에 드려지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회개는 제자됨의 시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성경의 지역적 배경이 되고 있는 중동 지방에서는 목동들이 양이나 염소를 칠 때 종종 곰이나 늑대와 같은 맹수들이 나타나서 가축들을 잡아먹고 도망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인은 가축대를 맡고 있던 목동에게 그 피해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요구합니다. 곰이나 늑대의 습격이 있었다는 그 물증을 목동에게 요구하는 거죠. 왜냐하면 정말로 맹수에게 가축들이 찢겨 죽을 수도 있겠지만 목동이 자기 친구들과 몰래 가축을 잡아먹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동은 지키던 가축들이 맹수에게 물려가면 끝까지 쫓아가서 맹수가 먹고 남긴 뼈의 일부라도 꼭 찾아옵니다. 아니면 자신이 가축을 지키기 위해서 맹수들과 맹렬히 싸웠던 그 흔적을 주인 앞에 그 증거물로 내어 놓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가축의 죽음과 손해에 대한 책임이 면해지지만 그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면 가축의 죽음은 오롯이 이 목동의 책임이 되어서 그가 받을 임금에서 배상해야만 했던 겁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 가운데 백 마리의 양을 지키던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제쳐두고 온 힘을 다해 그 양을 찾아 나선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는 이런 유목민의 문화적 배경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비유의 핵심은 잃어버린 가축을 찾는 목동의 수고로움에 있지 않습니다. 혹은 잃어버린 양 하나를 찾으려다가 아흔아홉 마리 중에서 멀쩡한 그 아흔아홉 마리 중에서 다른 양들이 도망가면 어쩌나 하는 이런 합리성의 문제를 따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죽은 줄로만 알았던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을 목동은 다시 찾았고 그 양을 다시 찾은 기쁨에 이 비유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그 기쁨으로 인해 목동이 잔치를 베풀었고 있는, 베풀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인 거죠. 합리성이 이 비유의 목적이었다면 겨우 한 마리의 양을 다시 찾았다고 동료들을 다 불러서 잔치를 벌린다는 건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말도 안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한 영혼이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이 비유의 핵심이에요. 오늘 본문 앞부분인 이십사 장의 후반부를 보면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 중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원하는 사람들도 많았겠죠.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제자로서 치러야 할 그 대가들을 따져본 후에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에 대한 첫 번째 비유이고요. 왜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걸까요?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들이 반드시 통과해야 할 첫 번째 관문은 다름 아닌 회개입니다. 그럼 회개가 뭐냐? 내가 중심되어 살아갔던 지난 날로부터 돌이키는 겁니다. 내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내 모든 일과 그 인간관계의 중심에 두는 생활로, 그런 삶의 모습으로 돌이키는 겁니다. 그 삶의 방향으로 바꾸는 거예요. 원래 회개라는 단어는 돌이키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세상을 향해 있던 내 삶의 방향을 예수님께로 돌이키는 겁니다. 사실 나 중심적으로 사는 건 어떻게 보면 모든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래서 다들 내 입장이 중요하다고, 내 상황이 중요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대로 우린 내 삶의 중심에서 스스로 내려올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성령 충만의 삶을 살아간다면 저절로 우리 삶의 중심이 내가 아닌 예수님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내 노력이나 의지가 아니라 우린 그저 성령께서 이끄심에 그것에 순종하면 저절로 내 삶의 중심이 나에서 우리 예수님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그리고 회개는 과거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어떤 깊은 죄를 얼마나 많이 지었느냐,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내 삶의 방향이 바뀌었느냐, 이 질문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려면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삶, 내 영광을 위한 나를 향한 삶으로부터 돌이켜서 이젠 주님이 원하시는 삶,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방향으로 나가야 하는 거죠. 이렇게 회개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면 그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회개의 삶은 그저 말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내 삶 속에 회개에 대한 합당한 열매들을 맺어야 합니다. 내 영광을 기쁘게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고 그때 따라오는 손해와 실패를 기꺼이 감수할 수 있어야 그것이 비로소 온전한 회개가 되는 거죠. 그렇다고 일부러 손해를 추구하고 실패를 경험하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각자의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또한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걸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주님의 영광과 나의 영광이 서로 대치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선택의 기로에서 예수님의 제자라면 기꺼이 나의 영광을 포기하고 주님의 영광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겪게 되는 세상이 주는 실패와 손해를 기쁨으로 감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요식업을 운영하는 분들에게 주일 매출은 총 수입 가운데 꽤 비중이 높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당연히 세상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주일에 무조건 영업을 합니다. 그러나 주일 예배를 지키기 위해 주일 매출을 기꺼이 포기하고 휴무를 결단한다면 이런 모습이 내 삶의 방향을 예수님께로 돌이킨 회개의 열매 아닐까요? 다른 친구들은 시험 기간이 되면 당연히 주일에도 학원 가서 공부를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은 그것 포기하고 예배로 자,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그런 모습 또한 회개의 열매를 맺고 있는 모습 아닐까요? 직장에서 휴일 근무를 하면 평소 시급보다 두 배를 받을 수 있지만 그것 포기하고 기꺼이 주일 예배를 선택하는 모습 또한 회개의 열매를 맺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입술로는 맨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실제 내 삶 가운데에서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을 따라 선택하는 것을 혹시 불편해하지는 않았습니까?
물론 내 삶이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아닌 예수님이 주인공 되시는 삶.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날마다 고민하면서 그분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기쁨으로 선택하며 살아가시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실까요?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가 모여 예배하고 있는 그곳에 넘쳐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설 명절을 통해 함께 모인 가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시고 오늘 함께 드린 이 예배와 그 가운데 선포된 주님의 말씀이 그 사역의 출발점이 되길 원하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음 전도자, 복음 전도자로서 주님 사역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 명보다 회개한 죄인 한 명을 더 기뻐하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죽어가는 세상 영혼들에게 복음을 더 열심히 선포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우리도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남은 연휴의 기간 동안에도 온 가족들이 화목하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며 풍성한 설 명절을 보낼 때에 오고 가는 교통편 가운데 안전으로서 눈동자와 같이 모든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